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뭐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아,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아이씨고. 에이, 깜짝이야. 네, 갑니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계속하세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하늘에서 죽음이. 중요한 일인가? 좋다. 누굴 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말, 왜?
네. 라지.
하늘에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간다. 간다니까. 뭐예? 하늘.
뭔 일 있어요?
말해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
무슨 일이죠?
중요한 일인.
뭔 일 있어요?
젠장, 망했다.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라. 괜찮군. 간다고. 알았다. 누굴 쳐? 하늘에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하늘에서 죽음.
후방.
중요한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사신이 두렵지 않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말해.
출.
한 사신이 두렵지 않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부속 건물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한번 해볼까? 뭐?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명령 내리 태울까? 탑승 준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중요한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다고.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좌표를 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밤까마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자, 다들 들었지? 응?
탑승 준비 됐나요?
다음은 출동 준비 완료.
뭐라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뭘 날려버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어. 빨리 빨리.
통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이. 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뭐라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 상황 검색 중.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명령을 내리십시오.
구송 준비 완료.
출동 가능합니다. 즉시 실행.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시스템 이상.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안 좋은. 계속하세요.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엇을 원하?
드디어 시작.
광물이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연
오늘 딱 걸렸어.
전장 상황 검색 중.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못 갑니다. 간다고요.
어, 움직여 볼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뭐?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중. 다음. 이번엔 명 출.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명령을 수행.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힘 좀 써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 자, 다들 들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예, 다음.
구송 준비 완료.
자, 갑니다. 간다.
업그레이드 연구 광물이
형님 나가시.
기다렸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말씀하세요.
명령을 내리십시오.
자, 기다리고 있었. 빨리 빨리.
맘.
광물이 부족합니다.
힘 좀 써볼까?
출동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기다리고 있.
태울까요? 네. 뭐라고요?
이번엔 확실하게. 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형님 나가신다.
구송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
드디어 시작이군. 자,
탑승 준비 됐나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명령을 한판 붙어볼까요?
어, 움직여.
저 뭘로 보십니까?
그렇게 하지.
부속 건물 완성.
뭐라고?
출동 가.
명령.
시스템 이상 무.
형님 나가신다.
태울.
갑니다. 간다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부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 말씀하세요.
한바탕 쓸어볼까?
밀.
탑승 준비 됐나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시스
뭐라고요?
명령 대 명령을
기다리고 있.
광맥이
아이고, 나 죽네. 저 부드러운
말씀하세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